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로조 어, 스페니쉬 보럴 익스퍼리언스입니다. TV에서 뭐 나오네, 소리. 이 게임은 그, 미굴 모레노라는 분이 개발해주셨고, 언리얼 엔진으로 완전 그래픽이, 약간 엄청난 그래픽으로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A 누르니까 바로 그냥 플레이가 되버리네 어, 내 친구? 며칠 동안 안 보인다는 거야? 스페니쉬라고 하니까 스페인 게임이겠지 게임이. 자, 어 화면 너무 어지러워. 세팅을 좀 가고 싶은데요. 아안 되네. 그럼 적응을 할 수밖에 없네요. 콜드라이트. Right. 아 클로즈. 문 어떻게 열지? 달리기도 없어요. 초인종? 어? 문만 열렸어 사람이 없고. 뭐지? 와 필기체로 써서 뭐 읽을 수가 없구나. 이게 스페인의 약간 문화를 간접적으로 좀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미들 클릭? 어 마우스 휠을 눌러야 좀 플래시가 이트가 하시네. 어, 일로 가라는 것 같아. 갑자기 자동으로 이쪽으로 향하게 한다. 잠겨 있습니다. 목발 있고. 뭐가 있어요? 휴지통, 변기통, 욕조통, 또뭐 있냐? 이 파란 건 뭐야? 왜 묻어 있는 거야? 이거. 열쇠가 없겠지 이런데는? 바퀴벌레? 밟아 버려. 아 밟으면 터지지 안된다돼안돼 안 돼, 안 돼. 절대 안돼열는데절어 어디 열쇠가 없어 어디 키을 오픈 유 니드 키 오픈 오케이 오케이 열쇠를 얻어야 된 need k 다고 합니까 여오케화장케입 열쇠를 다고 합니까? 여기도 화장실입니까? 뭘 어, 이렇게 많어? 배터리가 없대. 아 미친. 이러면 어떻게 해요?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와아무도 뭐 못하겠는데? 어? 어떻게 채가졌네 열쇠다 아, 빨리빨리 돌아다녀야겠어 이제 자 빨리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느긋하게 뭐 구경할 시간이 없는 것 같다 이 게임은 락드 아, 알았어 알았어 저쪽 문인가보다 어? 2km는 안 되고, 여기를 열으라고 하네요. 뭔 소리야? 키가 또 있어. 근데 말보로? 말보로는 진짜, 어, 아, 국민 담배였죠. 달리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가 없는데? 어? 뭐야? 네, 통신이 안 터지나 봅니다. 이로 들어볼까? 밝은데는 그냥 약간.. 아 선찬등 켜야되긴 하구나 너무 어둡다 아 배터리 같은거 좀 많으면 좋을텐데 어? 어떻게 촛불이라도 들수 없는거야 이거? 돌아왔는데 한 바퀴? 아 선찬등 무한이네 피자국 뭐냐, 이거? p i c t 열쇠? 어디 걸까요, 열쇠가? 잠겨 있습니다. 열렸습니다. 응? 피아노 칠려고한게 아닌데. 아, 글씨가 진짜 읽을 수가 없다. 절대 못 읽어. 해석도 조금이라도 하려면 읽을 수 있어야지. 키는 어디 있을까? 키키키 계속 차야되는건가? 피아노? 아 모르겠다 열쇠가 하나 더 있으면 좋으려면 손전등 약다 된건가요? 됐습니다 저거 어떻게 해야될까? 뭐라 써있는지 하나도 못알았겠어 잠겨 있대요. 아~ 젠장... 이런 거끌수 없는 거야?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는 느낌이야? 지금 이거 왕직이나 없다. 응? 뭐 없어. 아 시끄러워. 끄고 싶어. 아, 켜지란 말이야. 오케이. 조금만 더 돌아다녀보겠습니다. 아이 게임 쉽지 않네. 장비 있대. 아 저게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저쪽으로. 키가 뭔가 좀 약간 신경 쓰인단 말이지 이 피자고 꺼버려 아 너무 시끄러. 빛이 켜졌어. 뭐 딱히 뭐 중요한 건 아닌 거. 어, 밀수 있어? <laughs> 피자고 뭐지? 오. 저 손전등 꺼질 거 같은데 조만간 이 사람한테서 도망칠 때쯤 손전등이 꺼진다면 정말 차혹한광경이 벌어지지 않을까? 이건 뭐지? 그 인체 해부학 그런 건가? 오 마이 갓. 저 손전등 리필하고 하자. 키 뭐야 이거 샌드을 고문하던 그런 데인 거 같은데? 아니 뭐지 이거? 잠겨있음. 이거는? 아, 귀야, 아, 파리야, 좀 꺼져봐. 아, 너무, 너무 싫다. 너무 싫어. 뭐죠 여기는? 와서 얻은 게 없는데요? 어, 뭔가 약간 그 신을 숭배하는 그런 기분 나쁜 거. 한, 한 번만 더 둘러 보고 가자. 도끼 와 씨, 아 이거 해 석이, 안되 는데. 일과, 일단 번역기를 해볼까? 어, 빡친다. 어, 그저 영광스러운 내 음표 조국의 멜로디는 진실 차단을 해제하기에 충분합니다. 아, 뭔개 중2병 같은 말이에요, 이게. 이거 계속 눌러줘야 이게 계속 쓸수 있구나. 오케이. 시간 기다린다고 채워지는 게 아니었어. 선전등이. 아, 그러면은, 아, 뭐 어쩌라는 거지? 해답을 찾아야 되는 거네, 저거에 대한. 와 이거 뭐야 예수님의 십자가인가 그 남자가 어디로 갔을까 그 안으로 들어갔을까 내가 못녀는 곳으로 노래가 참 이상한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 여기서 이렇게 아닌 것 같은데 나는. 팔이 진짜 끔찍하다 어디 있습니까? 센트백이 여기 있는 이유가 뭘까? 당기는 건가? 전기 때. 하, 씨. 굉장히 어렵다. 일단은 여기서는 해결을 할수 있는 게 없어. 이것도. 아니면 이거 보고 뭐 주기도문이라도 외워야 되는 건가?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이러면서? 제발요! 켜주세요! 어디 갔어? 아 이게 열려야 뭐 해결이 되는데 어떻게 할수 있을까? 이런 액자 같은 거다한 번씩 눌러봐야 되는 거 같아 이것도

son portadoras de la nueva idea redentora y de su recto sentido religioso y militar. España lleva su estandarte glorioso a tierras lejanas para la defensa de la civilización occidental. 계속 똑같은데만 삥삥 돌고 있는데 시행착오가 와버렸습니다 여기 촛불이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닌가? 아 진짜 모르겠다 아 진짜 모르겠어 어떡하지? 까마득합니다 지금 이 세사 세의의 미가 뭘까？열리 란말 이야. 씨발 왜, 왜 열려? 이거. 야, 이거 왜 열리냐? 고 아까 안 열렸잖아. 뭐야, 이거? 아니, 아. 손남네? 뭐지? 불끈 상태로 갔어야 한 건가? 일단 이걸 치라고 하네요. 문이 열리려면. 어? 어디가 열린 건데? 아까 그 닫혀 있던 문? 여긴가? 아, 잠깐만. 아, 노 래는 진짜 상큼 한데, 이거 분위기 는 완전 반대여 가지고 돌아 버리 겠네. 자, 여기 아까 열렸 을 거예요. 아씨 아씨 내가 잘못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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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그럴게 안깝.. 안깝칠게 어? 야 개새끼 존나 빠른데 너? 야야야야 따라오지마 죽여버린다 오지마라 경고했다 따라오지마 오케이 내가 성공했다 아 느려 오 뭐야 너 어떻게 왔어 씨발 야